안녕하세요, 재민입니다. 이번 시간에는 지난 큐 앤 에이 때 질문을 주신 커뮤니케이션 관련된 얘기를 답변해 보려고 합니다. 어, 현업에서 커뮤니케이션 시 의견이 잘 안 받아들여질 때 설득하는 방법이나 이를 해결했던 경험이 있으신지 알고 싶다 하시네요. 새로운 기술, 비즈니스 로직. 아, 요런 거는 이제 만약에 그 되게 수평적인 회사라는 전제, 일단 두 가지를 가, 가볼까요? 음, 수평의 반대가 뭐죠? 아, 수직. 그러니까 동료. 아, 이게 저는 다 있긴 하거든요. 왜냐면은 일반적인 그 옛날에 옛날 회사도 다녀왔다 보니까 그러니까 이때는 사실은 어렵다. 근데 이거죠. 그러니까 수직이 이것도 위에서, 그러니까 내가 아래인 거죠. 이 경우는 사실 진짜 어렵습니다. 수직인데 심지어 이 사람이 만약에 꼰대면 더 어렵죠. 이건 전 불가능하다 생각해요. 그래서 이거는 그 전략을 쓸 수 있는 방법은 그 역으로 꼬드기기. 이런 꼰대들 특이 뭐냐면은 그 약간 올려치기 해주면, 아, 너무 그 그건가요? 뭐라 하죠 저런 거를? 그 욕은 아니니까 쓸게요. 아, 타이튼 막 그 우쭈쭈 해주면은 우쭈쭈 해주면 좀 기가 살아요. 그러니까 그런 상태가 됐을 때 이제 제안을 슬쩍 하는 거죠. 그러면 아 뭐 아 뭐 아 부장님 생각도 좋은데요. 이, 이 부분은 이렇게 하면 어떨까요? 뭐 이런 전략. 이거 실제로 제가 쓰는 전략 중 하나긴 합니다. 아, 이거 좀 말하면서도 좀 그런데 그렇고, 만약에 이제 수평이에요. 수평이면 뭐 위아래가 없죠. 이때는 뭐 간단합니다. 그냥 논리적으로 대화를 한다. 근데 이제 잘 안 받아, 잘 받아들여지지 않을 때라 하셨은 게 이유가 뭐냐가 더 중요한 것 같아요. 왜 의견이 안 받아질까? 음, 둘 중 하나죠. 내가 논리가 떨어진다. 내가 상황에 대한 논리가 떨어진다. 두 번째는 어, 어떤 사람이 너무 입김이 세다. 예, 이 경우인데 저는 사실 여기 세 가지, 이 지금 여태까지 적은 케이스에서 제 유일한 딱 일 규칙이 있어요. 일 규칙, 예, 한 가지 이제 음, 기본 전략. 저는 무조건 피오씨를 무조건 만들어 갑니다. 근데 이게 막 그런 거죠. 예를 들어 왕창 만들어서 가는 게 아니라 딱 그 제가 만약에 제가 백을 얻고 싶어요. 새로운 기술이나 비즈니스 로직에 백을 얻고 싶단 말이에요. 그럼 저는 적어도 한 오, 오에 대한 거를 심플한 백 중 오에 대해 심플한 어, 증명, 피오씨라 하죠. 컨셉에 대한 이 증명을 한 버전을 만들어서 가요. 기본. 이때 여기 부장님한테 갈 때도 그렇고, 예전에 부장님한테 갈 때도 그렇고, 동료 간에 할 때도 당연히 예제를 만들어서 가져가고요. 왜냐면 이게 예제가 없으면은 지금 있는, 특히 지금 있는 비즈니스 로직을 다른 식으로 풀고 싶다라는 거를 말로 하면 되게 어렵거든요. 근데 그 개발, 개발에 보면 어떻게 보면 장점인 거죠. 만들어서 가서 보여주고 난 이런 방향으로 하고 싶은데 어떻게 생각하냐라고 하면 그 사람도 그 사람의 논리를 대야 되는 거잖아요. 그래서 이런 게 좀 잘 풀렸던, 물론 그 안에 전략이 좀 있긴 한데 상황마다 너무 달라가지고 아까 말씀드린 뭐 나보다 윗사람이 얘기한 거면은 어려울 수도 있고 이 사람이 꼰대라면 그럼 이제 약간 올려치기 해주고 피오씨 한 거 가져가서 아 이렇게 하니까 좀 더 이제 어 부장님 아이디어랑 이거 합쳐서 생각해보니까 더 좋을 거, 더 이게 더 좋을 것 같은데요? 뭐 이런 식으로 올려치기 해주면서 그럼 기본적으로 좋아하거든요. 그렇고 이제는 저는 이럴 일이 없지만 혹시 그런 상황이시면 참고하셨으면 좋겠고, 그리고 동료 간 수평인데 이제 논리적으로 대화를 하는데 내 의견이 잘 안 받아들여진다. 그럼 논리가 떨어진, 아 이거 논리가 떨어진다는 게 그 부족하다는 게 아니에요. 우리가 사실은 더 나은 답을 찾기 위해 새로운 기술을 도입하거나 비즈니스 로직을 바꾸고 싶은 거잖아요. 근데 내 논리가 부족하면은 못하는 거죠. 네. 논리를 좀 더 정리해서 오거나 아니면 그 사람 논리가 더 맞았다는 거니까 우리에게 이득인 거잖아요. 그래서 그런 식으로 좀 하긴 하는 것 같아요. 근데 이런 거 이제 이 번처럼 이 번이 사실상 이거랑 비슷하죠. 뭐 수평인데 그러니까 가짜 수평인 거예요. 무늬만 수평. 이러면은 근데 이제 이게 전체 회사가 만약에 무늬만 수평이면 그건 그냥 노답이고, 어떤 사람만 그런 거다 치면은 음, 이런 말을 해도 될지 모르겠지만 저는 약간 찍어 누르는 스타일이라서 그 논리로 무장해서 공개적으로 후드려 패야 된다. 네, 그것밖에 답이 없는 것 같아요. 근데 파벌이 있는 정도면 이것도 힘들다고 봐요. 왜냐면 이게 논리가 있어도 논리를 무마시키는 게 바로 그 어떤 사람의 그 사람들 간의 그 끈끈한 그 카르텔 그런 거거든요. 그래서 그래서 그런 건 좀 조심해야 됩니다.
네, 아 근데 힘들죠. 이게 사회생활에. 근데 개발할 때 저는 이런 경우는 많이 못 본 것 같아요. 그러니까 수평이라고 하면서 이런 거는데 대부분 논리적으로 대하면 다 먹히긴 했거든요. 그래서 최대한 이제 저는 기본 전략을 따르는 것 같아요. 이제 피오씨를 만들어 가고, 그리고 내 논리 무장, 그리고 상대방 논리 이해하기. 완벽히 이해. 그러니까 그 사람의 주장도 분명히 일, 논리가 이, 있을 거거든요. 왜냐면 우리가 만드는 것들이나 새로운 기술이나 비즈니스 로직 이게 답이 없거든요. 근데 그 사람의 주장이 뭐고 그 사람은 왜 그렇게 생각했는지 그 사람 관점에서 좀 이해를 다 한 다음에 그 다음에 근데도 내 논리가 무조건 이득이 있다. 그리고 이게 뭔가 방향적으로 더 괜찮을 것 같다 하면은 그 논리를 들고 가는 거죠. 아, 당신의 생각은 어떤 어떤 건 다 이해했는데 근데 이런 점 때문에 이런 부분은 이렇게 하면 좋지 않을까. 그리고 여기서는 뭐 이 새로운 기술을 써보면은 이제 좀 더 우리가 더 장기적으로 쉽게 처리할 수 있다거나 유지보수도 쉽지 않을까. 이런 게 있긴 해야 되는 거죠. 그러니까 그런 식으로 기본 전략을 좀 저는 이렇게 세우는 것 같고, 어, 근데 새로운 기술은 좀 어려, 어려운, 더 어려운 문제인 것 같아요. 사실 비즈니스 로직을 다르게 풀어보고 싶다. 이건 코드 얘기잖아요. 이런 거 가지고 싸, 논리적으로 안 싸우는 사람은 거의 없었던 것 같아요. 진짜 정치적인 회사에서 빼고 몇 군데 있지만, 네, 어쨌든 새로운 기술을 도입한다. 이거는 그 진짜 본인 자기도 잘 생각해야 되긴 합니다. 이게 제가 맨날 그 자, 저번 영상에서나 이런 데서 말했던 것처럼 그냥 내가 이 기술을 그냥 왜 쓰고 싶은지, 그리고 내가 그 정도로 잘 아는지, 왜냐면 새로운 기술이란 거는 내가 잘 모른다는 전제까지 있으면은 회사가 그 기술을 쓰는 거는 회사한테 손해일 거거든요. 전문가가 없거나 아니면은 대다수가 모르는 거라면은. 예, 근데, 근데, 근데 이게 아무리 생각해도 우리 팀에 도움이 될 것 같아 하면은 동료들을 설득시키긴 해야겠죠. 그럼 근데 이 사실 이 전제는 나는, 나는 잘 아는 기술. 이런 거면 저는 좀 더 그래도 주장을 할 수 있지 않나? 근데 뭐, 음, 네. 아, 어려운 문제죠. 저도 이런 일들이 뭐 요즘은 또 그렇게 엄청 많진 않지만 옛날엔 진짜 많았거든요. 하도 그 옛날엔 더 그 기술적으로나 인간적으로나 부족한 사람들이 많은 회사에서 있었다 보니까 그래서 쉽진 않지만 저는 이 기본 전략 피오씨 만들어가는 것과 그 논리적으로 무장을 해서 가면은 엔간하면은 다 그냥 되긴 했었던 것 같아요. 의견이 잘 안 받아들여진다. 아, 근데 이제 꼰대가 있고 뭐 이런 수평에서 뭐 카르텔이 만들어져 있고 이러면은 그냥 네, 이직을 하는 게 <laughs> 나을 수 있습니다. 그게 어떻게 보면 가장 빠른 게 아닐까 싶기도 하네요. 네. 만약에 그것 때문에 많이 답답하시거나 이런 어떤 의도로 물어보시는지 잘 몰라가지고 제가 뉘앙스를 잘 해석을 못했을 수 있는데, 이 고민이 있으셔서 질문을 하시는 게 보통이니까. 예. 근데 만약 꼰대 같은 사람들 때문에 대화가 안 된다면 너무 거기 에너지 안 쓰셔도 좋을 것 같아요. 그냥 그럴 때는 그냥 토이 프로젝트에 적용하고 이직 준비하고 그게 맞을 수도 있는 것 같습니다. 근데 또 고민을 해봐야죠. 어떤 회사를 가든 내가 이것 때문에 계속 고민, 계속 스트레스를 받아요. 그럼 약간 나를 한번 돌아보는 것도 필요하지 않나? 그런 관점으로도 생각해 볼 수 있는 것 같습니다. 네, 질문 주셔서 감사드리고요. 오늘도 봐주셔서 감사합니다.